만약 자동차 한 대로 미래의 라이프스타일을 미리 경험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제네시스가 2026년을 겨냥해 선보이는 새로운 플래그십 세단, 제네시스 쿠오라입니다. 이름만으로도 고급스러움과 혁신을 동시에 담아낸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쿠오라는 한눈에 봐도 미래적인 디자인 언어를 적용했습니다. 전면부에는 커다란 crest 그릴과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두 줄 LED 헤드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블랙 컬러의 고급스러운 광택은 보는 순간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유려하게 흐르는 루프 라인과 공기역학을 고려한 날렵한 측면 프로필은 세단이지만 쿠페 같은 감각적인 실루엣을 연출하죠. 후면부 역시 full wide LED tail lamp가 차량 전체를 감싸듯 연결되어 있어 야간 주행 시에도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단순히 멋지게 보이는 것을 넘어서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는 세심한 디테일까지 녹아있어 진정한 미래형 세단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 부분을 살펴보죠. 제네시스 쿠오라는 전동화 시대에 맞춰 첨단 powertrain을 탑재했습니다. 100% 전기 구동 시스템으로 최대 출력은 약 500마력 이상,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8초 안에 도달하는 놀라운 가속 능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1회 충전으로 약 650km 이상 주행이 가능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여기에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능동형 서스펜션이 더해져 도심에서는 매끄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고속 주행에서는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주행 중 AI 기반 드라이빙 어시스트가 탑재되어 도로 상황을 스스로 학습하고 최적의 주행 환경을 만들어 주는 점도 큰 장점이죠. 실내로 들어가면 제네시스 쿠오라가 왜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라 불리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맞이하는 것은 넓게 펼쳐진 panoramic curved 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연결된 이 대형 화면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고해상도의 그래픽으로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선사합니다. 또한 AI 음성 비서가 내장되어 있어 단순히 명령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 운전자의 습관과 취향을 학습하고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과 친환경 소재를 혼합해 만들어져 고급스러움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플래그십 세단답게 넉넉하며 reclining 기능과 마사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3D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음악을 듣는 순간 마치 콘서트홀에 와 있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까지 신경 쓴 부분에서 제네시스의 장인정신을 엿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가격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쿠오라는 2026년 출시 시점에 약 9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상위 트림이나 추가 옵션을 선택할 경우 1억 2천만 원을 넘길 수도 있겠지만 브랜드가 제공하는 혁신적인 기술력과 압도적인 럭셔리 경험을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경쟁 모델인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비교했을 때 동급 이상의 성능과 더 미래적인 감각을 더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한다는 점에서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만나본 제네시스 쿠오라 2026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향후 어떤 방향으로 브랜드를 이끌어갈지 보여주는 비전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에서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우아한 세단의 품격을, 성능에서는 전동화 시대를 선도하는 압도적인 주행 능력을, 실내에서는 최상의 편안함과 첨단 기술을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가격대 역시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전략적 포지셔닝을 보여주죠. 여러분은 이 새로운 제네시스 쿠오라 2026을 어떻게 보셨나요? 과연 이 모델이 미래의 럭셔리 세단 시장을 재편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가장 빠르게, 가장 자세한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